첫 점심, 제주도 와서 첫 점심.
응.
여기 식당 이름 뭐죠?
수선화 식당.
별 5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? 솔직하게.
아, 솔직하게 내 기준은 3.5에서 4점 사이.
상당히 높네.
높은 거야? 그럼 3.5. 3.5.
나도,
생각보다는 그냥
난 3 줄게.
오빠는 3. 그래.
3이 보통 정도 하라 하자.
음, 못 갈 정도는 아니지만,
그냥 먹으면 해. 근데 웨이팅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그러니까 웨이팅까지 할 정도는 아닌 듯한. 근데 한 번쯤 와볼 만한 곳.
우리가 웨이팅이 좀 길어가지고 지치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잘 먹었어.
<laughs> 우리 밥 먹을 때마다 평점 매기자.
아, 그러자, 오빠.
좀 이따가 카이막도 점수 매기자.
음,
가격 대비해야 된대, 은하. 알겠지?
아, 알겠어. 아, 맞네.
가격?
가격이 또 막 그렇게 싼 것도 아니었네. 그래요. 하나에 아까 뭐 18,000원 아니야? 19,000원, 18,000원.
뭐 한 끼, 뭐, 한 개, 한 접시 13,000원. 근데 양이 한 끼?
18,000원. 응, 아까 파스타 18,000원이고 전복밥이 19,000원인가?
그러면 나 점수 다시 할게요.
<laughs> 아, 이제.
2.5. 너무 가격대 비싸다.
그러니까 생각보다 가격 대비 양이 작네.
양이 너무 적은데.
그러니까 그렇네.
근데 막, 일단은, 고정, 그래도 뭐, 나 만족합니다.
응, 응, 맞아. 나는 이제 협재 해수욕장을 갔다가 앞에 있는 카페에서 차 한잔 하고 이제 제주 머슴네 김밥을 사서 드라이브 할 거예요.
다음에, 다 어디로 갑니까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좀 이따 봐요.
안녕.
좀 이따 봐요.
안녕.